네, 제네시스 네, 디에이치입니다. 네, 어, G 팔십 스포츠 스타일 라이트 장착이 완료되었는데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 자, 데일라이트. 와, 멋지게 들어옵니다. 자, 이쪽 깜빡 해보세요. 오, 네, 누가 봐도 스포츠. 이쪽 깜빡이. 와우, 누가 봐도 스포츠. 네, 어우, 멋지다. 끄고 미등. 네, 미등 켜면 디밍. 네, 순정이랑 똑같죠? 이 상태에서 이쪽 깜빡이. 네, 깜빡이 끄시고, 그 다음 이쪽. 네, 깜빡이 끄시고, 비상. 비상 깜빡이. 네, 스포츠랑 똑같습니다.
나중에 피망 하시면서 향을
네, 확실하죠? 네, 비상 깜빡이 끄고. 자, 이번에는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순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비상 깜빡이. 자, 순정입니다. 비상 깜빡이 끄고, 네, 그 라이트, 그 미등 끄시고요. 네, 비상 깜빡이.
그래.
네, 순정이랑 똑같죠? 네, 깜빡이 끄시고요. 자, 다시 무빙으로 돌려볼게요. 자, 비상 깜빡이. 네, 어우, 멋지게 장착이 완료된 제네시스 G 팔십 스포츠는 아니고요. 이등식 라이트에 스포츠랑 똑같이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비상 깜빡이 끄시고요. 예, 찰스닷컴입니다.